중요한 촬영 가세요?
오늘 뮤직비디오.
뮤비?
네. 남자주인공, 남자주인공.
아, 진짜?
안녕 얘들아. 네, 잘 못 잤습니다. 아, 존나 피곤하다. 아, 근데 말이 안 되지. 아침 7시에 자는 사람이 어떻게 8시 반에 일어나냐 얘들아, 맞지? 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자, 열심히 하고 와야지 여러분들. 몇 시 끝날라나 오늘? 뭐 이런 거 찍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자자, let's go let's go 하자고 얘들아. 힘내자고. 출발. 야, 근데 겨우니까 형 학생같지?
예, 형님.
응? 학생같지?
19살인 줄 알았습니다.
맞지?
그렇습니다, 형님.
아씨, 최강동안이야.
여기입니다.
아 그래? 예. 아, 예. 춤춰 친구야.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흥을 주체를 못하네 아주 그냥 노래만 나오면.
노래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몸이 근질근질해 그냥. 이렇게 깐족깐족거려. 응?
아, 예, 형님.
이렇게 깐족깐족거리냐고.
다 보여줄 수 없으니까. 약간 이제 몸만 흐름만.
안녕하세요. 10시 예약했는데 원장님. 학교가? 아, 너 오늘 뮤비 촬영. 나 머리 올려줘 오늘. 깔끔하게, 알겠지?
중요한 촬영 가세요?
오늘 뮤직비디오.
뮤비?
네. 남자주인공, 남자주인공.
아, 진짜?
근데 원래 선생님 예약하기 힘들지 않아요? 맞죠? 그래서 저 오늘 선생님이 해줄 줄 몰랐는데.
아, 진짜요?
네, 굉장하네.
<laughs>
이게 약간 연예인 메이크업인가요? 오, 와.
자연스럽게. 사실 눈화장 안 하셔도 되는데
엄청 신기해, 여러분들.
진짜 살짝 살짝씩.
아, 정말요? 와.
인호 씨 눈썹도 그릴 게 없어요. 눈썹도 진짜 예쁘게 나와요.
신기해. 다르긴 다르구나, 진짜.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와우. 이런 거구나.
괜찮으세요?
오, 예, 진짜, 오, 신기해요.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 이래서 하는구나. 오, 진짜 마음에 들어. 와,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혜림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진짜 달라졌죠? 이거 before after로 해봐. 사람이 달라졌는데? 기분이 매우 좋아. 연예인들이 왜 메이크업을 하는지 알겠네, 이제. 야, 남자가 뭐 메이크업이냐? 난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 그냥 비비 대충 바르면 되지. 이 생각이었어. 와, 다르네. 이제 알았네. 와, 이런 메이크업 맨날 받고 싶다, 얘들아. 일반인도 가도 되나요? 나도 일반인인데? 안 되는 게 뭐가 있어. 여러분들도 중요한 날이다, 중요한 날. 오늘 좀 꾸미고 싶다. 그런 날은 또 기분 낼 겸 한 번씩 받는 것도 나쁘지 않지. 원장님 평소에 말 없죠? 아니, 원래 얘가 말이 진짜 많은데 저번에 오니까 되게 근엄한 척 하더라고. 아, 되게 근엄한 척 하는 거야. 난 좀 원장이니까 그래야겠다 이 생각했지. 회사 있잖아, 얘들아. 잘 봐 있어. 나랑 커플 문신. 얘야, 얘. 아, 얘랑 그러면 안 되겠다. 그래도 원장님이니까 에포트 원장님. 저 별문신 있죠? 같이 한 거예요, 같이. 중3 때인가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얘가 끌고 간 거야, 나 얘들아. Good. Thank you. 오. 아주 마음에 드는구만. 괜찮은데? <clears throat> 아, 셀카 찍어보라고? 아, 자신이 없어요, 셀카는. 아, 배경 써볼게. 아, 인스타에 올린다. 평가 좀. 턱 내렸는데? 된 것 같은데. 턱 내렸어! 근데 턱을 내리면은 포샵한 새끼처럼 턱이 너무 뾰족하게 나와. 이렇게 막 셀카 찍은 거 확인 좀 해볼게. 너무 이상한데? 아, 표정이 왜 이렇게 같지? 아, 표정이 같아! 인스타에 올려서 반응을 한번 볼게. 아, 이거 올려도 되나? 야, 한번 올려볼게 하면서 봐봐, 얘들아, 너네. 이상하면 바로 지울게. 어때? 아, 또 오이야? 그래, 씨놈들아. 뭘 올려도 오이네. 안 해. 얼굴은 그렇다 쳐도 어조비처럼 나옴. 야, 이 새끼야! 누구 뮤비냐고요? 초특급 월클 가수 뮤비가 나갑니다, 여러분들. 누군지는 도착하면 공개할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진짜로. <laughs> 맨날 저렇게 오버하면 듣보잡이던데. 아, 여기서 하나 본데? 촬영을? 현욱 안녕! Hello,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욱이.
그래서 와줘서 고마워요.
학콩이도 있네. 야, 학콩아. <laughs> 오랜만이네.
우리 어차피 내려가야
야, 하루야, 너 왜 교복 아니야? 야, 학콩이는 진짜 학생 같다, 저렇게 보니까.
중학생 안 같아요?
어?
전 학생 안 같아요?
너는 약간, 너는 미성년자 같진 않아. 그 성인이 교복 입었다 이 느낌인데 김학콩은 진짜 리얼 같아, 얘들아.
아, 너무 배고프다, 진짜.
먹어.
끝나고 먹어요.
왜? 오늘 뭐 비키니 씬이라도 있어? 왜 안 먹어?
아니, 근데 오빠가 얼굴 살 너무 많이 빠졌더라고.
어, 근데?
근데 내가 뚱뚱하면은 안 맞잖아요, 합이.
응. 아니, 뭐래도 안 맞아. 뭐래도 안 맞아, 수빈아. 먹어라. 사람이 먹어야지 힘이 나지. 야, 일진 제대로 왔다, 여기. 여기 일진 역시 존나 세, 애들. 학교 대가리. 방금 포스 개쩔었어, 얘들아. 야, 진짜 리얼 19딩 왔다. 야, 진짜, 진짜 고딩, 얘들아. 얘 그냥 고딩. 얘 고딩이야, 진짜로. 얘 어떻게 30살이야, 얘들아. 어? 맞지? 후배니.
오빠, 근데 우리 키스신 어떡해요?
개소리 하지 마.
그러니까. <laughs>
어. 키스신이 말이 안 되는 게 좀 학생들끼리 뭐 키스를 하냐고. 맞지? 야, 하고아, 너 진짜 귀엽다, 근데.
나?
응.
왜? 예뻐?
어? 교복이 진짜 잘 어울리는 여자네, 너. 잘 지냈어? 오늘 오랜만에 보는 거 아니냐?
나 잘 지냈지? 응.
맞지? 와, 야, 근데 이거 야외에서 찍어, 우리? 오바야, 대참사다, 진짜로.
오빠는 도서관 씬이야.
아, 나 도서관신이야? 오, 휴. 수아, 기분 어때?
기분이요?
인생 두 번째 뮤비 촬영인데.
아까까지만 해도 되게 두근댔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 지금은
어. 약간 좀 지친 상태야? 야, 그래, 너가 주인공인데 그러면 안 되지. 너가 제일 기분 좋게 해야지. 맞지?
카메라 켜지면 잘할 해야지.
야, 이건 카메라 아닌가? 그래서 이게 더 많이 볼 것 같은데? 유튜브 올리면? 어? 어? 수빈아, 이건 지금 이건 카메라 아니야?
그치, 그치. 맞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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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열심히 좀 하자.
알았어.
어. 존나 열받게 하고 있어. 벌컵이 분노 수치 상승 중. <laughs>
한강 수영씬 같은 거 찍으면 안 되나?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여러분들 다 짜증날 수밖에 없는 날씨야. 그 누구라도. 찍는 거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오, 넥타이 좀만 풀어야지.
내가 더 좋아하면 아, 이거
오, 어차피 뭐
거리도 안 가리시면서 약간 서로 약간 흘끔흘끔 보는 거예요. 얘 좀 멋있는데 얘 좀 이쁜데 하는 눈빛으로
예뻐, 엄청 예뻐.
부러운데?
<laughs> 귀여워.
서로 얼굴 좀 한 번씩 봐볼까요?
서로 아무 대화나. 잘 지냈어? <laughs> 오히려 좋아. 예쁘다, 예쁘다. 지금 하나 살았다. 못생겼다고?
양심은 있네, 그래도 수빈이가.
뭐라고요?
양심은 있어. 아파, 근데 좀 살살. 보듬어 주듯이 해야지, 수빈아. 너무 이렇게. 그렇지.
마이 컨노 수빈이. 마이 컨노. 송지 갑자기. 야, 우리 컨셉은 뭔데?
한 번만
아유, 섹시야.
아.
니랑 섹시랑 안 어울려.
아니, 으른물.
컨셉은 그거예요. 아직 표현에 어색한 모범생들이에요. 근데 카페에서 공부를 하면서 서로를 지켜보는 시선으로도 애정이 전달되지만 다른 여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인호의 모습을 보고 수빈은 용기 내서 인호의 손을 잡는다.
<laughs> 어. <laughs> 재밌네. 모범생이면 자신 있다, 얘들아. 우리 전신샷 한번 찍어줘라. 학생같이.
네, 드라마 좀 봐주세요. 네, 방금 그 모습을
잘 나왔나요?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아, 그래? 오, 잘 나왔다. 배경이 사기네.
응.
우리도 좀 보여주라고 수빈아. 아, 진짜 개빡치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 뻘컵이 저도 개고생하네.
형, 형님, 존나 더워요.
야, 고생 많다. 별거 봐. 봐봐. 너는 학공이 부탁으로 온 거지?
예.
어, 너도 참 의리가 좋다. 어?
덥다고는 얘기 안 했거든요.
<laughs> 근데 난 너 없었으면은 의욕 없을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난 너 열심히 하는 거 보고 난 그래도 그나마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있어.
아, 진짜요? 열심히 하도록.
너라도 있어서. <laughs> 나 고생 많아 근데 지금.
단체 컷 찍겠습니다.
덥지만 사진 하나 찍자.
아, 인상을 쓰면 안 되는데.
오빠, 나 얼굴 너무 커 보이잖아.
어떻게 할까 그러면.
와.
예상으로는 8시면 끝난다 그러고.
별거 솔직히 현타 오지?
이게
<laughs> 내가 제일 고생했어 얘들아. 아까 그 땡볕에서 농구 존나 했다니까.
저는 근데 부탁하면은 다 나와서 네, 불러주세요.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벌크업이랑 콘텐츠를 한 번도 안 해봤네. 얘랑 하면 할 거 졸라 많을 것 같은데?
뭐 풀빌라 같은 거 형 대관해가지고 2대 1로 4대 2.
<laughs> 아니야, 너는 느낌이 2대1로 안 돼. 한 우리는 2대8 부르주아 느낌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그 불러 대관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하겠다 얘랑 하면은.
다 하겠.
약간 삼천궁녀 느낌으로다가.
형이랑 했으면. 아, 저쪽에 제 친구 있는데 진짜 잘생겼어요. 아, 진짜 잘생겼어요. 수진이는 바로 와가바를 털어버리고.
<laughs> 그치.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가보자 얘들아. 드디어 촬영 시작이다.
와.